틀에 박힌 아나운서 이미지는 가라. 일도 잘하고 놀기도 잘 노는 이 시대의 직장인 김대호 아나운서와 함께 서울살이 꿀팁을 알아보는 시간.
퇴근 좀 시켜주세요.
대호랑 놀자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서울 둘레길 탐방을 해보려 하는데요.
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웬일로 또 이렇게 나를 산으로 이끄셨나요, 또.
요즘 너무 바쁘시니까 저희가 또 건강 관리 하시라고
네. 아유, 고맙네.
아.
많이 좋아졌네. 뭐야, 이건 또. 뭐예요?
어?
오.
이게? 주는 거예요?
스마트워치인가요?
제가 선물로 드리려고요.
어, 진짜요?
네.
이제 좀 보람이 생기네, 일하는. 오, 네, 이게?
사실은 그 서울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헬스케어 기구예요.
시민들이 건강관리를 습관화할 수 있도록 서울시에서 헬스케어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다는 말씀.
음.
둘레길. 아, 코스가 이렇게 다 있구나.
네.
아, 또 워낙 등산 좋아하시잖아요.
오늘 건강 관리하면서 돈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저희가.
나 이 회사에 괜찮을라 물어봐야 되는데, 투잡 되는지.
돈도 벌어요?
꽉 먹고 알 먹는 서울 둘레길 탐방하러 출발!
이거 봤어.
응?
오, 이거 신기하다. 아, 여기다. 오, 봉화대 같은데?
그거 보일 때까지 올라갈 거예요.
보통 봉수 봉화대는 정상에 있는데? 아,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거예요?
네. 얼마 안 되죠?
금방 가면 뭐.
네. <laughs> 가시죠.
서울 둘레길은 8개의 코스로 나뉘는데요. 오늘 걸어볼 곳은 7-2 코스입니다.
우리는 둘레길로 왔으니까 둘레길로 가야 되겠죠? 봉수대 쪽으로.
서울의 역사와 문화, 자연을 만날 수 있는 서울 둘레길은 향후 21개 코스로 확대된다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 저기 봉수대에서 오시는 거예요?
아니, 그 밑에서요.
아, 그 있잖아. 아, 지금 봉수대 올라가요, 은평.
이막 그냥 능선만 타고 계속 가요.
아, 진짜요? 얼마나 걸려요? 산이 좀.
거기 가긴 해야지.
아, 그래요?
천재 가면 뭐 2시 걸고, 2시간 걸고, 빨리 가면
아, 그렇지.
아유, 그렇죠.
한
왜 한번 넉넉히 1시간 가면 된다는 거죠? 아이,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그렇게 강철 체력 뽐내며 한참을 걸었는데요.
좋네. 근데 이게 우리가 자주 안 돌아다녀서 그렇지 서울에서도 사실 멀리 떠나지 않아도 이렇게 좀 둘레길 걸을 수 있는 곳도 많고 계곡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대호 씨를 위해서 저희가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거든요.
이벤트 뭔데요?
우리 팬들과의 소통 시간.
아니? 뭐요?
방송하시는 건가요?
아, 요즘 또 팬들이 많아서요.
생애 첫 SNS 라이브 방송에 도전하는 김대호 아나운서.
한 분, 한 분, 세 분.
라이브 방송 좀 해보셨어요?
나 처음 해본.
처음이세요?
네.
우리 배우님 팬들.
아, 여기, 저기, 어디냐? 나 까먹었네? 여기 서울 둘레길인데요. 아, 물어보시네, 이렇게. 에이, 뭐 잘생기고 뭘 잘생겼어.
소통 잘하시는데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어디냐? 봉산, 앵봉산 코스 2번 서울 둘레길이에요. 술을 왜 먹어요? 이 시간에.
지금 턱에 모기인가요?
이상형이요? 이상형. 매력적인 여자. 다마르기니 말고는 차가 없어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뭐 세컨 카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차 두 대 살 그런 여력은 안 되고 그거 딱 한 대 있습니다.
야, 저 소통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앞에 풍경? 진짜 꼴보기 싫은 거 있는데? 야, 제일 꼴보기 싫은 게 이거 앞에 풍경.
카메라요? <laughs>
어우, 진짜. 됐죠?
팬들과 함께 걸어보는 서울 둘레길.
오늘 하루 재밌는 하루 보내세요. 네. 나가요, 빨리. 나갈 때까지 손 흔들 테니까. 얼른. 야, 왜 들어와? 그만 들어와.
시청자한테 호통치는 방송인이에요.
요거. 나는 보통 인터벌로 뛰기 때문에 요거 뛰어 올라가는데.
아, 제발. 뛰실 거예요?
아.
정상을 향해 달리는 인왕산 날다람쥐.
아, 정상이다.
와, 벌써요?
2시간 산행 끝에 마주한 풍경은?
오!
오, 좋다.
도착한 것은 해발 209m의 봉산 정상인데요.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서울의 전경. 이 순간만큼은 스트레스 제로.
아,
<laughs>
정말 자연이네요.
온몸에 이 비타민 충전하는 겁니다.
아!
와.
샤워도 하고 가시는 거예요?
아, 시원해. 아, 정말 시원하게 등산 진짜 오랜만에 했네. 총 걸은 거리는 오, 7057걸음. 네.
오, 야.
와.
8,000보를 넘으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포인트로 전환시키거든요.
응.
<gasps> 내려가야죠, 그럼 또.
8,000보 채워갖고 올게. 아니, 8,000보 채워야 돼.
공돈에 누구보다 진심인 이 남자.
오케이, 금방 채울 것 같아. 나 지금 200보 뛰었어, 200보.
아니, 얼마를 주길래요?
아, 벌써.
<laughs> 마라톤이에요.
고맙습니다.
야, 바로 움직이게 하네요.
화이팅! 화이팅!
하루 8,000보 걷기뿐 아니라 건강활동 참여도에 따라 1인당 최대 10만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는데요.
우와.
병원, 편의점 등에서 현금처럼 쓸 수 있답니다.
와.
아예 좀 비운 만큼 또 채워야 넣어야지.
아, 그럼요.
뭐 드시게요?
더 출출하네, 오늘따라.
저희가 그럴 줄 알고 식당을 마련해놨습니다.
그렇지. 아, 오, 괜찮은데?
왜요?
기대된다. 안녕하세요.
고독한 대식가 대호 씨가 찾은 것은 한 입 먹으면 코가 뻥 뚫리는 양장피와
아. 우와.
와.
탕수육, 잡채밥 등 맛없는 음식을 찾아보기 힘든 40년 전통의 중화요리 전문점.
그쵸.
하루 다 걸을 거 다 걸었다.
이거죠.
9,316보.
<gasps> 10,000보 채워야죠.
많이 걸으셨네.
훌쩍 뛰어넘었어, 훌쩍.
이게 8,000보를 넘으면 200포인트를 주거든요.
200포인트?
네, 200원.
네요.
정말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건강을 얻었으니까 그걸로 됩니다.
아, 다시 나갈까요?
예?
다시 나갈까요?
적당히 좀들 해요. <laughs> 적당히들 좀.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특별히 한 걸음당 1원씩 쳐드릴게요.
한 걸음당 1원?
네.
<gasps> 어?
그러면은 9,316원이네? 일단 짜장면 하나 가고
그러면은 뭐.
네, 뭐.
군만두 하나 갑시다. 그러면 10,000원이거든요?
오케이. 네.
아, 여기 좋네요.
500원 없다.
500원 나 잠깐만 법인카.
사장님 기본에 카드 없다고 하셨잖아요. 오늘 가져오셨어요?
아, 오늘도 없어. 예, 예. 500원만 좀 내줘요. 열심히 했잖아요.
알겠습니다.
그죠? 고맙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드시기 전에 저희가 아까 설치해드린 어플로 한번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씨. 손목 닥터 9988 눌러서 9,316걸음. 여기 보면은 식사 기록하기가 있고, 이렇게 해서 찍으면, 오, 신기한데?
왜요?
총 섭취 칼로리가 나오네.
우와.
지금 짜장면하고 군만두 1인분씩 해서 410kcal랑 군만두 403kcal. 오, 이거 편하네.
저게 자동으로 된다고요?
재밌다.
이야.
대호 씨, 이제 마음껏 먹어요.
또 이제 다이어트 하는데 고춧가루 뿌리면 또 도움이 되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민간요법이죠.
어머, 이렇게, 이게 도움이 된다고요?
짜장면을 그냥 먹으면 하수, 고춧가루를 팍팍 뿌려 먹어야 고수. 고물가 시대에 구경하기 힘든 5,000원짜리 짜장면 맛은 당연히 합격.
그리고 부추가 가득 들어간 수제 군만두는 만두피가 쫄깃한 게 매력이래요.
맛있어.
대호 씨, 오늘 하루는 어땠어요?
그냥 항상 하던 쳇바퀴처럼 굴러가던 그런 시간에 몸을 깨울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굉장히 기분 좋았고, 여러분들도 그냥 뭐 딱 보고 그냥 지나칠 게 아니라 한번 이렇게 서울 둘레길도 한번 찾아보시고, 또 보신 것처럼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오늘도 대호랑 놀자 대 성공! 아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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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까지. 고맙습니다. 우리 섭외한 거 아니지?
덥다고 귀찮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참고해서 건강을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